예전 공공도서관 내부는 다 비슷했습니다. 인테리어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으니까요. 공간이 창의적이어야 인간의 창의성이 높아진다는데 답답한 공간에서 아무리 책을 읽어도 자유로운 생각은 자라나지 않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공공도서관은 달라졌습니다. 이용자를 배려하여 뛰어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의 미적 수준도 높아지고 공공기관의 담당자들도 열린 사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곳이 중구의 손기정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일단 위치 자체도 좋고 건물 내부의 빛도 잘 들어 계절과 시간에 따라 다양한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이 없고 칸막이로 막힌 책상도 없습니다. 일 인용이지만 다인용이기도 합니다. 책을 놀이처럼 산책처럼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중구 손기정 어린이 도서관에 오셔서 일상을 업그레이드 해보는 건 어떨까요?